안녕하세요 여러분, 상쾌한 아침입니다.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자마자 숲으로 왔어요. <laughs> 부지런하죠. <laughs> 너무너무 공기가 상쾌하고 맑고 청아합니다. 어제 비가 온 뒤라서 더 없이 이렇게 맑은 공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저는 일찍 왔다고 서둘러서 왔는데 벌써 해가 이렇게 중천에 떴습니다. 여름 해는 일찍 뜨고 늦게 지죠. 하루가 엄청 길어요. 아이들과 숲 체험하기 위해서 준비물이 필요해서 일찍 숲으로 왔습니다. 비 온 뒤라서 촉촉한 흙이 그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와, <laughs> 너무나 상쾌합니다. 공기도 맑고 바람도 시원하고 더없이 좋은 아침입니다. 여러분, 이렇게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인데요. 여러분은 어떤 생각과 어떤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? 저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너무너무 감사함이 밀려왔어요. 오늘 하루를 또 시작했구나, 눈을 떴구나, 이런 사소한 그것 하나조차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눈을 뜬다는 것, 또 살아서 숨을 쉰다는 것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. <laughs> 그런데 그 당연한 것이 감사할 거리죠. 그 누군가에게는 말이에요. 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아침에 눈을 뜨지 못하는 사람도 있잖아요. <laughs> 저희 아버지께서 그러셨어요. 밤에 주무시려고 누우셨다가 아침에 갑자기 눈을 뜨지 못하셨거든요. 저는 그 이후로 그런 습관이 생겼어요. 아침에 눈을 떴구나, 감사하다. <laughs> 그리고 또 한 주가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, 어떤 마음 자세로 시작할 것인가, 어떤 기분으로 시작할 것인가, 그것이 한 주의 그 또 방향을 설정해주는 방향 키잖아요. 기분 좋음으로, 기쁨으로, 행복함으로, 감사함으로 시작한다면 이번 한 주도 또 그렇게 기쁠 일 가득한 한 주가 시작되겠죠. 아침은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 새해 첫날 새로운 각오를 갖게 되잖아요. 나이가 든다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. 당연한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구나. 당연한 것이 너무나 감사하구나. 아침에 눈을 뜬다는 것, 숨을 쉰다는 것, 이렇게 두 다리로 걷는다는 것, 먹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는 것, 그런 것들, 잠을 충분히 잘 수 있다는 것, 그런 것들, 정말 사소한 것들, 당연한 것들이 감사합니다. 제가 사는 시골집 이웃집에 78세 된 아주머니께서 저를 보면 늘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저와 18살 차이가 나잖아요. 그러니까 당신의 젊은 시절이 생각나나 봐요. 너도 내 나이 되어봐라. 나도 네 나이 때는 아픈 곳이 하나도 없었다. 몸이 새처럼 가벼워서 날마다 날마다 <laughs> 그렇게 즐겁고 행복하셨다고 돌이켜 생각해보니까 그 시절이 그리우신 거죠. 그런데 70세 이후부터는 온 몸이 안 아픈 데가 없다. 관절 마디마디 아파서 제대로 걸을 수도 제대로 잘 수도 제대로 먹을 수도 없다. 맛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그러시면서 너 <laughs> 건강할 때 많이 놀러 다녀라. 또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어라. 이러시 말씀하셔요. 저는 그 나이가 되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말씀이 가슴 깊이 느껴지진 않지만 어렴풋이 그렇겠다 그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저보다 젊은 후배들을 보면 그런 마음이 들잖아요. 너도 내 나이 돼봐라. 너희들은 <laughs> 좋겠다. 막 이런 부러움이 있잖아요. 아, 우리는 그렇습니다. 되어보지 않으면, 경험해보지 않으면 상대방 입장 역지사지가 잘 되지 않죠. 아픈 사람만이 아픈 사람 마음을 이해할 수 있듯이 말이에요. 여러분, 그러니까 우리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으니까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, 당연한 오늘에 우리 감사한 것에 초점을 맞춰보아요. 아름다움에 초점을 맞추고 사소한 그 평범한 일상에 초점을 맞추고 감사하다, 감사하다 이렇게 하루가 또 주어졌음에 감사하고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가족이 있음에 감사하고 이렇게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고 그렇게 일상에서 감사를 충분히 느껴보며 하루를 황금같이 귀하게 느끼고 살아보기로 해요. 제가 며칠 전에 그 유명하신 노 철학자 김형석 교수님이 강의하시는 내용을 들어봤는데 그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. 하루를 지금 105세잖아요. 하루를 10년처럼 귀하게 여기시고 사신다고 그러세요. <laughs> 그 말씀에 제가 굉장히 감명을 깊게 받았는데요. 그분에게 하루는 어떻게 느껴질까요? 많이 남지 않았으니 얼마나 소중하게 더 느끼시지 않으실까. 그래서 하루를 10년처럼 소중하게 사신다고 하시는데 또 그 어떤 분께서 또 그러시더라고요. 70대에 이제 정년퇴직하고 60대 후반에 정년퇴직하시고 70대 사시면서 내가 살면 얼마나 살겠어 하시면서 뭐 새로운 도전, 새로운 거 하시고 싶은 마음 없이 그냥 노후에 그냥 천천히 여유롭게 그냥 할 일 없이 그냥 하루하루를 보내셨대요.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낼까 하시면서 그랬는데 80대가 되셨대요. 아이고 내가 얼마나 살겠어 살아봤자 하시면서 또 그냥 노인의 마음으로 그냥 뭐 할 일 없이 보내셨대요. 그런데 또 90세가 되셨대요. 90대가 돼서 아이고 내가 얼마나 살겠어 <laughs> 하시면서 또 살고 계시다고 하시면서 그때 생각해보면 70대에 내가 이렇게 90대까지 살 줄 알았으면 뭐래도 더 해볼 걸. 그때에도 굉장히 젊었는데 말이야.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시더라고요, 여러분. 더 재미나고 즐겁게 하고 싶은 건 마음대로 하면서 살 걸 왜 그렇게 할 일 없이 죽는 날만 기다리며 살았는지 모르겠어 하면서 후회하시더라고요. 그 말이 또 인생 선배의 말씀 한 편의 책이잖아요. 한 분의 노인은 한 한 권의 책이잖아요. 인생 역사가 담겨있는 지혜의 말씀이잖아요. 그 말씀을 딱 들으면서 나에게 이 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, 천금같이 황금같이 귀한 시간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우리에게 지금 오늘 황금이 주어졌습니다. 그 황금을 그냥 의미 없이 보내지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것 같아요. 할 수 있는 것 <laughs> 우리 <laughs> 하면서 하루하루를 충실하게 소중하게 감사할 것 많이 많이 찾아서 느끼시면서 행복하게 살아보아요. 여러분, 오늘 월요일 아침 저의 행복을 여러분과 또 나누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든 일상이 감사가 되는 그 축복을 누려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감사할 일이 생긴대요. 그것이 정말 진리라는 것을 살면서 우리 깨달아 보기로 해요. 아는 것을 실천할 때 우리는 느낄 수 있으니까요. 차고 넘치는 좋은 말들 우리 행동에 옮기면서 직접 체험으로 느껴보아요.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부지런히 서둘러서 내려가야 또 아이들을 만나러 갈 수 있습니다. 아이들과 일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